온타리오주의 코로나19 일일 확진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보건당국은 오늘 300명이 넘는 일일 신규 확진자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월요일 아침 확인된 313명의 일일 확진자 수는 6월 7일 이래로 가장 높은 숫자이며, 개학을 앞둔 상황에서 우려가 되는 수치인데요. 보건부 장관 크리스틴 엘리엇은 오늘 발표된 신규 확진자의 78%가 토론토와 필, 오타와에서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욕 지역에 13명의 신규 확진이 있었으며 그 외 지역은 모두 10명 미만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신규 확진자의 67%가 40세 미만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일각에서는 토론토와 필 지역을 다시 2단계로 되돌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있지만, 정부에서는 아직 어떠한 발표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더그 포드 주총리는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현재의 공중보건 규제가 당분간 풀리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필요시 다시 식당과 학교를 폐쇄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온타리오주에서는 총 44,817건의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가 발생했으며 39,947명이 회복되었고 2,816명이 사망했다고 보고했습니다.